다리 만들기 일 탄에 이은 이 탄입니다. 이번엔 기둥의 상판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기둥을 만들 때 삐뚤어졌나 봅니다. 그래서 드릴로 기둥 안쪽을 갈았습니다. 이제 잘 들어가쥬? 다리의 상판에 거푸집을 만들었습니다. 구멍에 시멘트가 흐르지 않도록 막아주었습니다. 그리고 상판의 강도를 세게 해줄 기초 작업을 하였습니다. 이 기초 작업의 여부에 따라 강도가 정말 달라지더라고요. 이건 다리의 양 사이드 철근 부분입니다. 시멘트의 무게 때문에 밀려나지 않도록 작업해 주었습니다. 사이드 벽에 철근도 세우고 다리 양 사이드에 거푸집을 만들었습니다. 중간에 중앙 분리대를 만들려고 하였으나 철근이 없으니 다 부서지더라고요. 매끄럽지 못한 부분을 지점토를 가지고 메꿨습니다. 지점토가 다루기 쉬워서 딱이더라고요. 영상엔 없지만 중앙선과 다리에 색을 칠했습니다. 상판의 거푸집을 해체하는 중 물이 차 있으니 그럴듯하지 않나요? 차 타고 가는 듯한 연출. 끝!